폭풍이 가라앉는구나. 해안이 다시 우리 차지가 되었다. 숨어라.
저건 뭐죠, 사카레스님? 위상들인가요?
아니, 라자게스의 일족이다.
폭풍의 마지막 메아리마저 사라지는군. 우리 자매는 진정으로 죽었어.
놈들의 심장을 먹어치워 복수를 하리라.
놈들을 얕봐선 안 된다, 피라. 라자게스는 방심한 탓에 죽음을 맞이했지. 위상들의 힘은 약해졌지만 그 병력은 되려 더욱 강해졌다. 우린 균형을 바로잡아야 해.
참으로 많은 비밀을 숨겼군. 우리와 서로로부터.
여기 있었군. 넬타리온의 배신은 그들의 단결을 깨뜨리고 마음의 균열만을 남겼지. 그러나 그건 고통의 시작이었을 뿐.
에베르스, 놈의 비밀 실험실이군.
대지에 깊게 숨겨진 마지막 비밀이지.
이 그릇에 에베루스의 위치가 남아있겠군. 그 지식을 해독하겠다.
넬타리온의 뒤틀린 실험 따위 무슨 쓸모인가?
실험실 자체는 아무 가치가 없지. 하나, 그 동력원인 작열하는 화염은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저들을 감시해라, 데즈란. 넬타리온의 유산이 남아있다면 모두 우리 것이니.
라자게스의 폭풍이 사라졌다. 이제 금지된 해안으로 돌아가 생존자를 찾고 드렉티르의 과거에 대한 해답을 찾을 때다.
정말 괜찮겠습니까? 금지된 해안은 위험합니다. 그대와 대적하려는 자들도 있을 겁니다.
이 섬은 드렉티르에게 그나마 고향이 되어주는 곳이다. 라자게스가 사라졌으니 이제 우리 것을 찾을 때다.
누가 들으면 참전하는 줄 알겠습니다, 엠버탈. 전쟁을 불사하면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1000년 동안 동굴에 숨어 지낸 사람답게 말하는군.
우리 모두 역경에 맞섰습니다. 그 고통은 잘 알지요.
하지만 남들보다 더 잘하는 이도 있지. 반갑다, 데이모스. 오랜 친구를 만나니 좋군.
다시 곁에서 싸우게 되어 영광입니다, 비늘 사령관님.
이번 임무에서 내 부관이 될 갈키발톱 데이모스다. 최정예 중 하나인 훌륭한 병사지.
네가 와서 다행이야. 혼잣말도 이젠 질리던 참이었거든. 무모한 짓은 하지 마. 금지된 해안으로 돌아간다. 지난 1만 년 동안 우리의 감옥이었으나 이젠 보금자리로 만들 때다. 갈퀴발톱, 비상하라! 좋아, 도착했군. 당분간 요람에 발을 들일 생각은 없어. 엠버탈님이 안에서 기다리신다. 아, 그리고 고맙다. 우릴 도와줘서.
데이모스가 그대를 높이 평가하더군. 좀처럼 안 그러는 친구인데 말이야. 다모스를 비롯한 모두가 해답을 찾고 있다. 이 모든 일의 이유를 말이지. 그간 많은 일이 있지 않았나. 우리도 숱한 역경을 거쳐왔고 이젠 의문이 든다. 내가 찾는 게 여기 없는 건 아닐까.
엠버텔님!
아니야, 안 돼.
사라져라. 금지된 해안은 분리된 불길의 것이다.
사카레스! 데이모스, 정말 미안하다. 시작하지. 정명을
나쁜 소식을 전하게 되어 미안하지만 분리된 불길 병사들이 금지된 해안을 순찰하고 있습니다. 계곡 너머로 분리된 불길 병사들이 용비늘 원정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료들을 도와야 합니다.
명예.
그대의 고통을 이해합니다, 어린 존재여.
정말인가? 검은 용을 몇이나 잃었나?
높은 산 부족의 장례식을 수세대 동안 도왔지만 제 동족을 묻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군. 우리 둘 다 가까운 이들을 많이 잃었군. 하지만 다른 이들은 아직 구할 수 있다.
분리된 이 폐허는 물론 이 섬도 우리 것이다.
강한 자들만이 진정한 넬타리온님의 후계자다. 아니, 안 돼! 사카레스님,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그분께서 어둠 속에서 기다리신다.
에베시안, 이 장소는 왠지 익숙하군. 내부에서 강력한 힘이 느껴져.
이건 누구죠? 이건 고대의 마법입니다. 정수가 진작에 소진됐어야 하는데 넬타리온의 솜씨가 느껴지는군요. 수집기들, 검은 용의 정수로 가득합니다. 웬만한 용 한 마리가 품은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건 마치... 저 문양은 힘의 도관을 나타냅니다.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다면 요람에서 드렉티르에게서 힘을 끌어모으고 있는 겁니다. 넬타리온은 정지장에 갇힌 드렉티르로부터 검은 용 군단의 정수를 뽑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이 흡수 장치는 넬타리온의 암흑 마법을 강화하고 드렉티르에게 그 힘이 전해지는 걸 차단해왔을 겁니다. 이 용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고통 속에 갇혀 있었을 겁니다. 이 감옥을 파괴하기 전에 정보를 더 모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언제 가야 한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복수심에 사로잡혀서는
복수심? 이건 정의의 심판이다! 사카레스를 막아야 해!
신중해야 합니다.
동굴에 너무 오래 숨어 지냈나 보군, 늙은 용이여. 돕지 않겠다면 내가 직접 정의를 실현하겠다. 앞장서라, 용사.
마침내 여기까지 왔군.
사카레스! 니놈 때문에 드렉티르들이 흘린 핏값을 받아내겠다!
대지의 수호자의 말을 들어라. 창조주의 목소리를 들어라.
여기도 기억이 나. 넬타리온이 우리의 정신을 갈고 닦는 곳이라 말했지. 며칠 동안 이 동굴을 걷게 했었어. 메아리치던 목소리가 모든 걸 삼켰었지. 우리 생각마저도.
에베르스의 전당 깊은 곳에서 너희를 만들었다. 나의 이상적인 용사여, 나의 드렉티르여. 흔들림 없는 단결력으로 다른 이들은 해낼 수 없는 전쟁을 치를 존재들이여.
우리의 지휘관이었어. 가르치고 보살펴 주셨었지. 왜 변한 거지? 언제부터 우리가 버려질 무용지물이 된 거지?
너희는 내 적들의 심장을 찢어발길 갈퀴 발톱이 있다. 그게 바로 너희의 목적이자 너희 앞에 놓인 운명이니라. 너희의 복종심과 충성심은 절대 흔들릴 리 없다.
아니, 당신의 유산은 죽음뿐이잖아.
대지 깊은 곳에 나의 유산이 잠들어 있다. 어둠 속에서 힘을 찾아라. 내 의지를 섬겨라. 그럼 온 세상이 네 힘 앞에 전율할 날이 오리라.
여길 빠져나가야겠다. 어둠에 잡아먹히기 전에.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아. 내 가치를 증명하겠다.
우린 이곳에서 강자와 약자를 솎아냈다. 쓸모없는 것들은 사라졌지. 이 장소를 잊었나? 넬타리온님의 가르침을 잊었는가?
똑똑히 기억한다. 하지만 과거를 놓아줘야 미래를 찾을 수 있는 법이야. 여긴 아무것도 없어.
패배의 고통을 맛봐라. 승리는 내 것이다.
쓰러진 자들을 보아라. 내 눈에는 너도 다를 바 없이 나약하다. 이게 우리의 유산이다. 넬타리온님이 부여하신 힘. 우리가 차지해 마땅한 힘이다. 이 모든 걸 버리겠다는 거냐?
놈은 우리를, 위상을, 아제로스를 등진 배신자다!
대지의 수호자께선 이상을 현실로 만들 힘이 있었다. 내가 그 힘을 차지해 우리 종족을 승리로 이끌겠다.
이끌기는커녕 지배하고 있지 않나. 옛날에 넬타리온처럼 말이지.
이제 알겠나, 엠버탈. 우린 넬타리온님이 바라시던 궁극의 이상향이다. 걸작이지.
고작 힘을 위해 드렉티르 목숨을 내던지겠다! 대체 뭘 위해 피비린내 나는 대가를 치르는 거냐?
목적이다, 엠버탈. 우리가 빼앗긴 목적 말이지. 용의 섬 어딘가에 넬타리온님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내가 찾아내 유산의 주인이 될 거다.
동족을 파멸로 이끌게 두지 않겠다, 사카레스.
엠버탈,
내게 맞서기는커녕 용의 명령을 받들겠단 말이냐. 한심하군. 드렉티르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었구나.
나는 너와 싸우고 싶지 않다.
부하들이 네 한심한 꼴을 보느니 정지장에 갇혀 죽은 게 다행이란 생각이 드는구나. 새 주인 옆에 붙어 있어라. 쫓아오면 네 목숨을 거두겠다.
순풍이 밀어주길.
그를 쫓아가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적을 멸할 거다. 훈련받은 대로.
그게 넬타리온입니다. 심지어 이번 적은 동족이고 그자를 따르는 드렉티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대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승리를 취하도록 세뇌당한 이들입니다.
지금 감히 우릴 속단하는가? 용들이 세상을 지키기 위해 죽어나갈 때 그대는 필멸자들 사이에 숨지 않았나?
맞습니다. 평범한 에본혼의 삶에 만족하고 있었고 높은 산이 제 고향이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섰어야 했습니다.
왜 그렇지 않았지?
저 또한 넬타리온의 자식이니까요. 저는 그 사실이 수치스러웠습니다. 여기 온 것도 현실을 직시하기 위해서였고 그대를 만난 겁니다.
실망이 컸겠어.
아니요. 조금 전 그대는 내면에서 들리는 넬타리온의 목소리를 거부했습니다. 폭력이 아닌 연민을 택했지요. 우린 그의 그림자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 깨어났을 때 가족은 이미 모두 죽어 있었다. 처음으로 혼자가 되었지. 너무나 두려웠다. 사카레스가 다른 이들마저 죽였을 때는
엠버탈, 그자는 악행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나를 도와주겠나, 에베시안?
서로를 도와줍시다.